안양시는 편리한 도로망 구축을 위해 올해 여덟 개 지역의 도로를 개설합니다. 시는 공군부대로 이어지는 병목안로 삼 단계 공사를 오는 사월 중 착공할 예정입니다. 구백사십사 미터 길이의 도로로 폭 오 미터에 불과한 것을 십이 미터까지 넓힘으로써 차량 교행이 수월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. 또 빌라가 밀집한 주택가 두 곳의 길을 폭 육 미터로 확장합니다. 중앙에 노상 주차장이 들어서 있는 호계천 복개 구간은 양편에 폭 삼십사 미터에 이르는 도로로 오는 사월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. 특히 안양천 신설 교량과 연결돼 교통 편의가 예상됩니다. 명소 안양예술공원에도 새롭게 순환도로가 뚫립니다. 시는 비포장 길로 돼 있는 길을 폭 십 미터 도로로 이월 중 착공해 십이월 마무리 지을 계획입니다. 이와 함께 주택가인 박달일동 행정복지센터 주변 석수지웰 아파트 인근, 박달이동 삼복마을 일대 등 세 개 지역도 금년 구월까지 재포장과 폭을 넓히며 편리한 도로망을 구축하게 됩니다.